안녕하세요. 똑똑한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복잡한 미국 주식의 속살을 제대로 파헤쳐드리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기업은 바로 의료기술 분야의 조용한 강자, 스트라이커 코퍼레이션, 티커는 에스와이케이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우리가 병원 수술실에 누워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내 몸에 들어오는 인공관절이나 의사 선생님이 쓰는 최첨단 수술 장비들, 과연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는 어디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께는 좀 낯선 이름일 수 있는데 이 분야의 진짜 챔피언이 바로 오늘 우리가 분석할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럼 이 수술실의 숨은 챔피언 스트라이커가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투자의 가장 기본, 내가 돈을 넣는 회사가 뭘 하는 곳인지는 당연히 알아야겠죠. 스트라이커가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고 또 회사의 덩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기본기부터 아주 탄탄하게 다지고 넘어가겠습니다. 와, 스트라이커는 천구백사십일 년에 세워졌다고 해요. 역사가 무려 팔십 년이 넘었네요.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의료기술이라는 한 우물만 파온, 그야말로 이 분야의 진짜 글로벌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오래된 회사가 아니에요. 끊임없이 혁신하면서 의료 현장 맨 앞에서 의사와 환자 모두에게 두터운 신뢰를 쌓아온 그런 뼈대 있는 기업입니다. 스트라이커의 스케일이 어느 정도인지 이 숫자들만 봐도 느낌이 확 오실 겁니다. 전 세계 직원 수가 오만 삼천 명. 이건 뭐 웬만한 소도시 인구 수준이죠. 그리고 매년 일억 오천만 명이 넘는 환자들이 스트라이커의 기술 덕분에 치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특히 투자자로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 바로 고관절이나 무릎, 인공관절 같은 재건 정형외과 임플란트 분야에서 세계 톱삼 안에 드는 기업이라는 사실입니다. 지머 바이오멧, 메드트로닉 같은 쟁쟁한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건데 이건 아주 강력한 시장 지배력, 즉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스트라이커의 진짜 힘, 그 핵심 경쟁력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 회사가 돈을 버는 방식, 그리고 경쟁사들을 따돌리는 비결은 뭔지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바로 그 부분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스트라이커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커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인공관절 같은 정형외과 부문이 물론 가장 크지만요. 그에 못지않게 내시경이나 수술 장비 같은 의료 및 수술 부문, 그리고 뇌혈관 치료 기술처럼 정말 최첨단 분야인 신경기술 부문까지 아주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바로 리스크가 분산된다는 겁니다. 혹시 한쪽 사업이 좀 부진하더라도 다른 쪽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니까 전체적으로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스트라이커의 미래를 책임질 스타 제품들을 한번 보시죠. 특히 이 마코 로보틱스 시스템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의사가 수술을 집도하되 이 AI 로봇팔이 옆에서 밀리미터 단위의 정밀도를 구현해서 오차를 확 줄여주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인공관절 수술의 판도를 바꾸고 있죠. 서패스 엘리트는 터지기 직전의 뇌혈관을 안전하게 막아주는 차세대 기기고, 인스트릴 시스템은 아주 가느다란 혈관에 생긴 피떡, 즉 혈전을 물리적으로 쏙 빼내는 최초의 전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런 혁신 제품들이 스트라이커의 성장을 이끄는 강력한 엔진입니다. 스트라이커의 강점과 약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슬라이드입니다. 가장 큰 강점은 역시 혁신에 대한 아낌없는 투자예요. 매년 전체 매출의 칠에서 팔 퍼센트, 어마어마한 돈을 연구개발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제품이 나오는 원동력이죠. 또 엠 앤 에이도 아주 전략적으로 잘하는데요. 혈전 제거 시장의 강자였던 이나리 메디컬을 인수하면서 단숨에 그 시장의 플레이어로 뛰어든 게 좋은 예입니다. 반면에 약점도 있겠죠. 첨단 의료기기에도 반도체는 필수인데 글로벌 반도체 공급량 이슈는 당연히 리스크가 될 수 있고요. 또 신제품을 내놓으려면 미국 FDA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게 예상보다 늦어지는 것도 잠재적인 리스크로 꼽힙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멋진 사업 모델과 기술력, 과연 돈도 잘 벌고 있을까요? 이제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회사의 성적표, 재무 상태를 진짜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국 모든 비즈니스는 숫자로 말해야 하니까요. 가장 최근에 나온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성적표를 한번 보시죠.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매출 성장률이 무려 십일 점 일 퍼센트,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더 대단한 건 유기적 성장률이라는 건데요. 이건 인수한 회사의 매출을 빼고 순수하게 스트라이커 자체 사업만으로 십 점 이 퍼센트나 성장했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뭐 시장에서 스트라이커 제품을 찾는 수요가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증거죠. 당연히 매출과 주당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가뿐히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줬습니다. 아, 이 숫자는 정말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짜리예요. 자기 자본이익률 알오이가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주들의 돈 백 원을 가지고 일 년에 이십오 원 넘게 이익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입니다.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이 가장 사랑하는 지표 중 하나죠. 스트라이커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그리고 얼마나 높은 수익성을 내면서 사업을 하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이고, 이건 동종업계에서도 단연 최고 수준입니다.
경영진이 앞으로의 사업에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는 이걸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회사가 공식적으로 올해 주당 순이익 예상치, 즉 가이던스를 올려잡은 거예요. 원래는 최대 십삼 점 사오 달러 벌 것 같다고 했는데 아니야, 우리 더 잘해서 최대 십삼 점 육공 달러까지 벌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발표한 거죠. 이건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돈만 잘 버는 게 아니라 그 이익을 주주들에게 아주 꾸준히 돌려주는 착한 회사입니다. 분기마다 영 점 팔사 달러씩 배당금을 꼬박꼬박 주고 있고요. 자기 회사 주식을 사들이는 자사주 매입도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배당은 우리에게 직접 현금을 주고 자사주 매입은 주식의 가치를 올려주니까 둘 다 주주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정책이죠. 좋습니다. 지금까지 회사의 큰 그림, 펀더멘털을 살펴봤다면 이제부터는 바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기적인 이슈와 전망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주가는 결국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먹고 사는 거니까요. 올 하반기는 스트라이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구월에 이미 혁신적인 인공발목 시스템을 시장에 내놓았고 시월에는 외상치료 분야 포트폴리오를 더 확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벤트, 바로 시월 삼십 일에 있을 삼 분기 실적 발표죠. 이런 하나하나의 이벤트들이 앞으로 주가를 밀어 올릴 수 있는 중요한 촉매제, 즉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쏟아져 나온 이 신제품들이 앞으로 스트라이커의 포트폴리오를 더 강력하게 만들고 새로운 시장을 뚫는 데 큰 힘이 될 겁니다. 특히 저 인공발목 시스템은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는 정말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고요. 인스릴 시스템은 혈전 치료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서패스 엘리트 기기는 이미 우리나라 한국에도 출시되어서 신경혈관 분야의 성장을 이끌고 있다고 하네요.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은 스트라이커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대부분의 분석가들이 매수 의견을 내고 있고요. 평균 목표 주가도 현재 주가보다 훨씬 높은 삼백구십 달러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곧 있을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또 한 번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좋은 성적을 낼 거라는 기대감이 쫙 깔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내용을 싹 모아서 스트라이커 투자의 핵심, 최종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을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핵심 논거들을 딱딱 짚어드릴게요. 결국 스트라이커에 대한 투자는 이겁니다. 강력한 장기 성장 스토리와 골치 아픈 단기 리스크 사이의 저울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좋게 보는 쪽, 즉 강세론의 핵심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트렌드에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늙어가면서 인공관절 수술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마코로봇 같은 정밀 수술에 대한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죠. 여기에 신제품도 계속해서 빵빵 터져주고 있고요. 반면에 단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원가 부담이 늘어나고 여전히 공급망 문제도 남아있고 또 경기가 안 좋아지면 사람들이 수술을 미룰 수도 있다는 불확실성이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봅니다. 스트라이커는 정말 강력한 장기 성장 엔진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단기적인 경제적 압박이라는 힘든 숙제도 안고 있습니다. 과연 이 회사가 가진 혁신의 힘과 탄탄한 펀더멘털이 단기적인 파도를 넘어서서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는 멋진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점을 깊이 고민하시면서 여러분만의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데 오늘 저희 분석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